제48장은 국밥이다. 오늘도 역시 고긴 삼겹살이다. 냄비 준비, 물 틀고 밥 끄고 살짝 털고 냄비 올리고 불 켜고 물 닦고 뚜껑 닫고 도마 준비, 부추 준비 꺼내주고 가위로 먹을 만큼 잘라준다. 들고 가서 씻어주고 들고 와서 집어서 그래서 담아주고 가위 준비, 먹기 좋게 잘라준다. 완성. 진간장 급F3 붓고 닦고 고춧가루 열고 놓고 한 숟가락 퍼서 넣고 반 숟가락 더 넣고 옛날 참기름 열고 한 숟가락 붓고 넣고 섞어준다. 완성. 치우고 도마 준비, 마늘 준비, 적당히 꺼내서 올리고 다시 들고 씻고 다시 올리고 꼭지 떼주고 다지고 더 잘게 다지고 붙은 거 떼주면 완성. 다시 부추 준비, 다진 마늘 넣고 섞어준다. 완성. 뚜껑 열고 끓으면 동심 사리곰탕 벗기고 분말 스푼 들고 뜯어서 털어 넣고 삼겹살 뜯어서 한 덩어리 넣고 소금 한 스푼 퍼서 넣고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식초 한 스푼 넣고 다시 닫고 열고 고기 익었으면 먹기 좋게 잘라주고 또 다시 닫고 열고 팔팔 끓으면 투하 열면 완성. 그릇 준비, 면도 건져서 담아주고 고기도 잔뜩 담아주고 한 번 더 담아주고 국물도 한 국자 담아주고 한 국자 더 담아주면 완성. 이제 맛볼 차례. 부추 준비, 국밥에 다 부어주고 남은 건 숟가락으로 퍼서 넣으면 완성. 국물부터 불어서 한 입. 매우 짜다. 역시 국밥에는 밥이다. 밥 한 그릇 말아서 섞어준 다음 다시 한 숟가락. 그래도 짜다. 맛은 있다. 부추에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다. 마실 거 없으면 못 먹는다. 게토레이 열고 유리컵 준비, 따라주고 들고 마시고 너무나 시원하다. 건더기는 최대한 다 먹었다. 국물도 다 먹는 게 국물이지만 이거 다 먹으면